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중개 전문 부동산 어디일까? 정답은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 매도 매수는 친절한 은영씨에게 신뢰와 믿음으로 책임감 있게 고객 맞춤으로 중개하겠습니다. 포레사랑 공인중개사사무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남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자리한 포레사랑 부동산 친절한 은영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의 요즘 동향과 팔월 둘째 주 타입별 시세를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 포레스티아는 호가 기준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유월달, 칠월달의 거래량보다 조금 줄긴 했지만 요즘도 사고팔고 하는 매도 매수는 꾸준하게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세하고 월세의 동향을 살펴볼게요. 포레스티아 아파트는 칠월, 팔월, 구월이 갱신계약이 끝나는 사 년차입니다. 보통 갱신계약이 겹치는 시기에는 전세나 월세의 공급 물량이 많아지는 게 현실이지만 포레스티아는 사 년차와는 상관없이 입주하려는 수요는 많은 반면에 임대차의 공급은 계속 모자라고 있습니다. 이 년 계약이 끝난 후 다시 갱신계약으로 이 년을 보태어 사 년차 계약이 만료되었어도 기존 세입자들이 조금이라도 저렴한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고 임대인이 원하는 금액으로 계속 거주를 희망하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입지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살기 좋은 아파트 포레스티아 아파트를 소개해 볼게요. 팔 호선 산성역 삼 번 출구, 출구 역세권으로 자리하였고 전용 면적은 오십구, 육십칠, 칠십사, 팔십사, 구십팔 제곱미터 타입으로 선호도 좋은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테라스, 펜트하우스 등 다양한 타입이 있습니다. 포레스티아 아파트는 단, 다른 단지와 다르게 임대단지가 없으며 일 단지, 이 단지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닌 총 사천팔십구 세대 대단지 단일단지로 구성된 성남의 초대형 브랜드 단지입니다. 단일 단지의 장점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모든 동이 지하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어 정말 좋아요. 비가 많이 오는 날이나 날씨가 추운 날, 그리고 요즘처럼 날씨가 많이 무더운 날 지하주차장을 이용하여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관리사무소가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과 커뮤니티 시설 역시 외부 사설시설 부럽지 않게 대형화와 고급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아파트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답답한 지하가 아닌 지상 일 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천팔십구 세대 단일 단지의 단합된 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럼 요즘 거래되는 매도 매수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광고 기준으로 실제로 거래 가능한 물건의 최저 기준으로 분석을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가능한 타입별 매매 호가 시세입니다. 이십삼 평형은 십억에서 십억 오천, 이십육 평형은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이십구 평형은 십일억에서 십이억, 삼십삼 평형은 십이억 오천에서 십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하고 삼십칠 평형과 삼십사 평 테라스 하우스는 십사억 선에 거래 가능합니다. 삼십삼 평형 펜트하우스는 십팔억에서 이십억 사이의 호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팔월 십삼일 기준 최근 거래된 칠월달 실거래 가격을 보면 이십삼 평형은 칠월 초에 거래된 최저 가격이 구억 오천이고 그의 세건은 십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아직 노출이 안 된 팔월달 실거래 가격은 십억 이천 후반이 아닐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네이버 광고 기준 광고 시세를 분석해 볼게요. 최저 가격을 보면 저층으로 구억 오천에서 시작하여 십억 오천까지 표시되어 있지만 한도 매물을 제외하고 대부분 진행이 불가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입주가 가능하고 갭투자 가능한 매물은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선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이십육 평형은 칠월 초에 거래된 최저 가격이 십억 이백이고 칠월 중순에 거래된 최고 가격이 십억 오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아직 노출이 안 된 팔월달 거래 가격은 십억 오천 후반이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이번엔 최저 가격을 보면 저층으로 십억 오천에서 시작하여 십일억까지 표시되어 있지만 육십칠 타입 역시 한도 매물을 제외하고 대부분 진행이 불가한 매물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입주가 가능하고 갭투자 가능한 매물은 십일억에서 십일억 오천 선으로 보면 될 듯합니다. 이십구 평형은 칠월 초에 거래된 최저 가격이 십억 칠천이고 칠월 초와 중순에 거래된 최고 가격이 십일억이 거래되어 있지만 아직 노출이 안 된 팔월달 거래 가격은 십일억 이천, 십일억 사천오백, 십일억 오천에 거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직거래로 신고된 칠억 칠천은 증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에 네이버 광고 기준 광고 시세를 분석해 볼게요. 최저 가격을 보면 저층으로 십억 오천에서 시작하여 십일억까지 표시되어 있지만 칠사 타입도 한도 매물을 제외하고 대부분 진행이 불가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입주가 가능하고 갭투자 가능한 매물은 십일억 삼천에서 십이억 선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매수자가 선호하는 동과층으로 십일억 삼천, 십일억 사천, 십일억 오천, 십이억까지 거래 가능하며 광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삼십삼 평형은 칠월 초에 거래된 최저 가격이 십일억 육백이고 칠월 초와 중순에 거래된 최고 가격이 십이억 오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아직 노출이 안 된 팔월달 거래 가격은 십삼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엔 네이버 광고 기준 광고 시세를 분석해 볼게요. 최저 가격을 보면 저층에 십일억과 십이억에 표시된 물건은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그 외 매물은 대부분 진행이 불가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입주가 가능하고 갭투자 가능한 매물은 십이억 오천에서 십삼억 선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매수자가 선호하는 동과층으로 거래가 가능한 매물 가격은 십이억 오천과 십삼억 선으로 표시 광고되어 있습니다.
요즘 전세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요? 이번에 포레스티아 전세 시세를 보겠습니다. 이십삼 평형 오억 삼천에서 오억 칠천, 이십육 평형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팔천, 이십구 평형은 오억 칠천에서 육억, 삼십삼 평형은 육억 오천에서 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산성역포레스티아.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제부터 산성역포레스티아 입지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팔 호선 초역세권으로 산성역에서 잠실까지 이십 분이면 갈 수 있으며 각종 버스 노선 또한 잘 발달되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또한 자차 이용 시에도 성남 아이씨, 송파 아이씨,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인접한 광역교통망을 통해 위례신도시, 판교, 분당, 강남 등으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지에스 더 프레시가 있어 장보기에도 매우 편리하고 동문과 서문에 상가가 있어 병원, 카페, 학원, 편의점 등 상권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이브존, 이마트, 수정구청, 성남시 의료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위례 신도시 및 송파 생활권까지 모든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어 생활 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뒤편으로 등산로가 있는 영장산이 위치하고 있어 쾌적한 숲세권 단지이며 단지 주변으로 영장근린공원, 남한산성 도립공원, 희망대 공원 등 공원이 인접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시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신흥초, 성남여중, 창성중, 성남서중, 복정고등학교, 초중고가 인근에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도서관도 가까운 으뜸 교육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사천팔십구 세대 대단지로 구성된 성남의 대표 단지입니다. 면적은 전형 오십구에서 구십팔 제곱미터 선호도 좋은 중소형 평형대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테라스, 펜트하우스 등 다양한 타입이 있습니다. 또한 넓은 동간거리와 다양한 테마공원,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으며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제이지에스룸, 골프 연습장, 탁구장, 독서실, 작은 도서관 등 커뮤니티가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으며 무엇보다 교통과 인프라, 자연, 학군, 다양한 측면에서 우수한 입지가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산성역포레스티아 예쁜 집 찾기는 단지 내 포레사랑 부동산 친절한 은영씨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